안녕하십니까. 30년간 오직 노년의 건강 수명만을 연구해온 백세주치의 김준석 건강박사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오랫동안 땅과 단절된 삶을 살아왔습니다. 발을 꽁꽁 감싸는 고무 밑창의 신발, 생명이 없는 아스팔트와 콘크리트, 도로, 땅의 기운이 닿지 않는 고층 아파트. 이 모든 것이 우리를 대지의 에너지로부터 완벽하게 격리시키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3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오면서 현대인들이 겪는 수많은 만성 통증과 염증, 불면증과 혈액순환 장애의 깊은 이면에 바로 이 땅과의 단절이 깊숙이 관련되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약이나 값비싼 영양제가 아닌 우리 발밑에 언제나 존재했지만 우리가 잊고 살았던 가장 위대한 의사, 바로 땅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신발을 벗고 맨발로 땅을 걷는 이 간단한 행위가 어떻게 우리 몸에 기적과 같은 변화를 일으키는지 지금부터 저희 30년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과학적, 의학적으로 낱낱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맨발 걷기가 좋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왜 좋은지에 대한 과학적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맨발 걷기의 기적은 크게 두 가지 과학적 원리에 기반합니다. 첫 번째 원리는 바로 접지, 어싱입니다. 우리 몸의 노화와 질병, 통증을 일으키는 주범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활성산소입니다. 우리가 숨쉬고 음식을 소화하고 스트레스를 받는 모든 과정에서 이 활성산소라는 찌꺼기가 생겨납니다. 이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정상세포를 공격하고 염증을 일으키는데 전기적으로 보면 불안정한 양전하를 띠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가 딛고 사는 이 지구의 표면은 어떨까요? 지구는 그 자체가 거대한 배터리와 같습니다. 특히 지구 표면은 무한한 양의 자유전자, 즉 음전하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 이제 상상해 보십시오. 양전하로 가득 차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 우리 몸이 신발이라는 절연체를 벗어던지고 음전하로 가득한 땅과 직접 만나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땅속의 무한한 음전하, 즉 자유전자가 우리 몸으로 흘러들어와 양전하를 띤 활성산소를 완벽하게 중화시켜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강력하고 부작용 없는 천연 항산화 작용입니다. 값비싼 항산화 영양제를 먹는 것보다 훨씬 더 직접적이고 근원적인 방법인 셈입니다. 두 번째 원리는 발바닥 지압입니다. 우리 발바닥은 흔히 제2의 심장 또는 인체의 축소판이라고 불립니다. 발바닥에는 우리 몸의 모든 장기와 연결된 수만 개의 신경말단, 즉 반사구가 밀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푹신한 신발을 신고 평평한 바닥만 걸을 때 이 소중한 반사구들은 잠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맨발로 흙길이나 모래밭, 잔디밭을 걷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부드러운 흙, 작은 돌멩이, 풀잎 등 자연의 다양한 지형이 발바닥의 각 반사구를 끊임없이 자극합니다. 이는 마치 최고의 전문가에게 발 마사지를 받는 것과 같은 효과를 냅니다. 이 자연적인 지압 효과는 발바닥의 혈액순환을 촉진할 뿐만 아니라 그와 연결된 각 장기의 기능을 활성화하고 우리 몸의 전체적인 균형을 되찾아줍니다. 땅이 처방하는 기적 의학적 효과와 실제 사례. 이러한 과학적 원리들이 우리 몸에 어떤 의학적 기적을 만들어내는지 제가 직접 경험하고 확인한 실제 사례들과 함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만성염증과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이것이 맨발 걷기의 가장 중요하고 빠른 효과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접지 효과를 통해 통증과 염증의 근본 원인인 활성산소가 중화됩니다. 이는 마치 불이 난 곳에 소방호스로 물을 뿌려 불을 끄는 것과 같습니다. 그 결과 지긋지긋한 무릎 관절염, 허리 통증, 어깨 결림, 족저근막염 등 수많은 만성 통증이 눈에 띄게 완화됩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68세 박 여사님의 사례를 말씀드리죠. 이분은 몇 년간 퇴행성 무릎 관절염으로 진통제와 소염제를 달고 사셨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은 고통이었고 밤에는 욱신거리는 통증에 잠을 설치기 일쑤였습니다. 제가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아파트 화단의 흙길에서 하루 30분씩 맨발 걷기를 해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시던 분이 딱 3개월 만에 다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퉁퉁 부어있던 무릎의 붓기가 눈에 띄게 가라앉았고 통증이 절반 이하로 줄었다며 기뻐하셨습니다. 이제는 약 없이도 가벼운 동네 산책을 즐기실 정도로 회복되셨습니다. 둘째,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접지는 우리 혈액에도 놀라운 변화를 일으킵니다. 스트레스와 나쁜 식습관으로 인해 우리 몸의 혈액 속 적혈구들은 서로 엉겨붙어 끈적끈적해지기 쉽습니다. 이것이 바로 혈액순환 장애와 고혈압의 원인이 됩니다. 그런데 땅의 자유전자가 몸으로 들어오면 적혈구의 표면 전위를 개선시켜 서로 밀어내는 힘을 강하게 만듭니다. 그 결과 끈적하게 뭉쳐있던 혈액이 마치 잘 섞인 주스처럼 묽고 깨끗하게 변합니다. 혈액이 맑아지니 당연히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혈압이 안정되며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과 같은 치명적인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늘 손발이 얼음장처럼 차갑고 혈압약을 10년 넘게 복용하시던 72세 김 선생님의 사례가 있습니다. 이분은 집 근처 황토길에서 매일 저녁 맨발 걷기를 시작하셨습니다. 6개월 후 정기검진에서 의사 선생님이 놀랄 정도로 혈압이 안정 수치로 돌아왔고 지긋지긋했던 손발 저림과 수족냉증이 거의 사라졌다고 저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땅이 혈액을 맑게 해준 덕분입니다. 셋째, 수면의 질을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킵니다. 맨발 걷기는 우리 정신 건강에도 매우 훌륭한 처방전입니다. 땅과의 직접적인 접촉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 리듬을 정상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긴장과 흥분을 담당하는 교감신경을 안정시키고 휴식과 이완을 담당하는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하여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 균형을 맞춰줍니다. 그 결과 수많은 시니어분들이 겪고 있는 불면증, 불안감, 만성 피로를 해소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남편과 사별한 후 몇 년간 수면제 없이는 단 하루도 잠을 이룰 수 없었다던 65세 최 여사님이 계셨습니다. 저는 이분께 저녁 식사 후 인근 공원 잔디밭에서 30분씩 맨발 걷기를 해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해하시던 분이 일주일 뒤 저에게 전화를 주셨습니다. 박사님, 땅의 기운이 마치 저를 따뜻하게 품어주는 것 같았어요. 그날 이후 수면제를 절반으로 줄이셨고 한 달 뒤에는 약 없이도 편안하게 잠들 수 있게 되었다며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맨발 걷기는 단순한 건강법을 넘어 그 자체로 매우 훌륭한 운동입니다. 특히 시니어에게는 그 어떤 운동보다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첫째, 발과 하체 근력을 강화하여 최고의 낙상 예방 운동이 됩니다. 역설적이게도 발을 보호하기 위해 신는 쿠션, 좋은 신발이 오히려 우리 발의 수많은 잔근육과 인대를 퇴화시킵니다. 발 근육이 약해지면 발목이 불안정해지고 균형 감각이 떨어져 낙상 위험이 커지게 됩니다. 맨발로 땅을 걸으면 발가락 하나하나부터 발바닥 아치, 발목, 종아리에 이르기까지 평소 신발 속에서 잠자고 있던 수십 개의 근육들을 섬세하게 사용하게 됩니다. 이는 하체 근력을 자연스럽게 강화하고 몸의 균형 감각을 되찾아 우리 시니어에게 가장 치명적인 낙상을 예방하는 최고의 재활 운동이 되는 것입니다. 둘째, 자세를 교정하고 허리 통증을 완화합니다. 대부분의 신발, 특히 여성분들이 신는 신발은 뒷굽이 조금이라도 있습니다. 이 작은 굽이 우리 몸의 무게 중심을 앞으로 쏠리게 만들어 허리와 골반, 척추의 인위적인 자세 변형을 유발합니다. 이것이 만성적인 허리 통증에 숨겨진 원인 중 하나입니다. 맨발로 걸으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발 뒤꿈치부터 땅에 딛고 발바닥 전체를 굴려 마지막에 발가락으로 지면을 차고 나가는 가장 이상적인 걸음걸이를 되찾게 됩니다. 이 자연스러운 걸음걸이가 틀어진 척추와 골반의 정렬을 바로잡아 마치 숙련된 교정 전문가에게 치료를 받듯 허리 통증을 줄여주는 놀라운 효과를 가져옵니다. 자, 이제 이 좋은 맨발 걷기를 어떻게 실천해야 할지 제가 여러분의 주치의로서 안전한 처방전을 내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처방, 어디서 걸어야 할까요?
장소 선택이 매우 중요합니다. 최고의 장소는 부드럽고 고운 모래가 있는 해변, 잔디가 잘 관리된 공원, 그리고 특히 미네랄이 풍부하고 발에 착 감기는 황토길입니다. 황토는 그 자체로도 원적외선을 방출하고 유익한 성분이 많아 맨발 걷기의 효과를 배가시켜줍니다. 반드시 피해야 할 장소도 있습니다. 공사장 주변이나 유리 조각, 날카로운 돌멩이가 많은 곳, 그리고 농약이나 제초제 사용이 의심되는 곳, 오염된 도심의 흙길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처방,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방법과 시간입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의욕이 앞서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하루 15분에서 20분 정도로 시작하여 내 몸의 반응을 살피면서 점차 시간을 30분, 1시간으로 늘려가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걸으실 때는 허리를 펴고 시선은 정면을 보며 발바닥 전체가 땅의 다양한 감촉을 온전히 느끼는 데 집중하며 걸어보세요. 스마트폰을 보며 걷는 것은 금물입니다. 온전히 땅과의 교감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처방, 이것만은 꼭 지키십시오. 가장 중요한 안전 수칙입니다. 무엇보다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발에 상처가 나도 감각을 느끼지 못하는 당뇨발의 위험이 있는 분들은 맨발 걷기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담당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이는 제가 의사로서 가장 강력하게 경고하고 당부드리는 사항입니다. 또한 흙길에는 녹슨 못이나 날카로운 금속 조각이 숨어 있을 수 있으므로 파상풍 예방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최근 10년 이내에 파상풍 예방 접종을 맞았는지 확인하시고 만약 걷다가 상처가 났을 경우에는 즉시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고 소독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맨발 걷기가 끝난 후에는 발을 깨끗한 물로 씻고 물기를 완전히 말린 다음 보습 크림을 충분히 발라 발이 건조해지거나 갈라지지 않도록 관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 정리하겠습니다. 맨발 걷기는 단순히 흙을 밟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땅의 자유전자로 내 몸의 염증을 끄는 과학이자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수면의 질을 높이는 이야기며 우리 몸의 근력과 균형 감각을 되찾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30년간 환자들을 돌보고 건강을 연구한 제가 내린 결론은 이것입니다. 가장 위대한 약은 가장 비싼 약병에 담겨 있는 것이 아니라 가장 자연스러운 곳에 바로 우리 발밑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부터 하루 30분 용기를 내어 신발을 벗고 가까운 공원이나 흙길로 나가보십시오. 그리고 땅의 기운을 온몸으로 느껴보십시오. 머리가 아닌 여러분의 몸이 먼저 그 놀라운 변화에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30년 연구를 응원해 주십시오. 주변에 만성통증이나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소중한 분이 있다면 카카오톡으로 이 영상을 공유하여 건강이라는 가장 큰 선물을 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맨발 걷기를 시작하셨거나 이미 그 효과를 톡톡히 보고 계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그 생생한 경험을 나눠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살고 계신 지역과 함께 충남 아산의 5 황토길 정말 좋습니다 와 같이 좋은 맨발 걷기 장소도 추천해주시면 이 채널을 보시는 다른 많은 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백세주치의 김준석 건강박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건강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